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숭이티비예요.
승TV인데요.
이번에는 게임 이름이 뭐라고? 계단으로 올라가는 게임?
계단에
아, 계단으로 올라가는 게임이래요.
올라가서요.
자, 1000개의 계단 오르기 환영.
막 자동차도 설치할 수 있어요.
오, 자동차도 설치할 수 있어요? 오, 오, 멋지다.
타봐요.
자동차 타볼까요? 자, 한번 가보세요. 출발.
예, 간다.
오, 뭐예요? 자동차가 왜 계단을 못 올라, 계단을 왜 어떻게, 자동차 타고 계단을 올라갈 수 있어요?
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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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우.
뭐예요, 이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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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간다, 간다.
오, 뭐야? <laughs> 어디 가세요, 어디?
간다, 간다. 오, 간다, 간다.
계단 못 올라가네. 자, 내려요. 자, 계단 올라가 봅시다.
빨리 올라가줘야 돼.
자, 계단 올라가 봅시다. 이거 계단 이거 어떻게, 그냥 계단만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이거?
네. 올라가.
자, 점프.
점.
이거 언제까지 올라가야 돼요? 57, 58, 80, 95, 101, 115. 이거 계단 계속 끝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빠 많이 올라간다. 네.
여기 뭐야, 이거? 스프링이네?
네.
스프링. 이거 스프링! 스프링 아이템이네.
응.
쫑.
근데 여기에 다 올라오면 아이템도 살 수 있어, 아빠.
아, 그래요? 승원이는 어디 있어요, 근데?
네, 지금 아빠 뒤에 있어. 밑에, 뒤에 있을 거야.
밑에 있어요? 승원 저 위에 아빠보다 더 많이 있는 거예요? 아니구나. 아빠가 더 위에 있구나. 오, 누가 아이템 던졌, 아이템이 아닌데? <laughs> 저건 뭐야?
아, 카트.
뭐야, 저 카트를 타고 내려왔어.
카트는 기술이 아니고 카트 타는 거예요.
카트 타는 거예요?
네.
자, 빨리 올라오세요, 승원씨. 슝, 숑, 다 올라왔다. 숑. 우와. 와, 이거 멋지다.
난 다 올라오고 있을게요.
598층. 올라오고 있어요? 어디 있어요? 오, <laughs> 이거 스프링 봐. 오, 이제 올라오고 있다. 오, 올라왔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오, 잘했어요. 오, 여기도 워터파크가 있네.
왔어요, 왔어요. 네, 저기는요.
여기도 물놀이 하는 데도 있어요.
잠깐만요. 멈춰봐요.
왜요?
멈춰봐요.
오, 이거 봐. 물에서도 스프링이 튕기나봐요.
멈춰봐요.
왜요?
여기 돌 멈춰봐요.
왜요? 오, <laughs> 점프 엄청 높게 뛴다. 자, 왜요? 그건 뭐예요? 그게 뭐예요? 풍선? 오! <laughs> 이건 또 뭐야?
빨리 가봐요.
별게 다 있네.
와봐요.
풍선 터지리고. 오, 이거 꽃게다. 안녕. 너 누구니? 꽃게야. 아, 꽃게 인형인가?
아빠 이거 나, 아빠, 아빠, 아빠.
응? 왜?
이거 봐. 이거 나야.
뭐야 그거?
이거 나야, 아빠.
그게 뭐야? 뭐 들고 있는 거야, 성원아?
응, 이거 아빠 아이템은 없진, 아빠.
아빠도 아이템 있는데 이거 봐. 이걸로 어떻게 쏘는 거지 근데?
나도 이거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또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아, 알겠다, 알겠다.
아빠 이거 봐.
이렇게 쏘는 건가 봐. 이렇게, 이렇게.
스파이더맨.
오!
이거 스파이더맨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네. 이거 뭐야? 오, 갇혔어! 이거 뭐야? 갇혔어!
오!
내려와야겠다! 스프링이 제일 괜찮네. 띠용.
오, 이제 또 더 한번 올라가 볼까? 이거 뭐야?
친구야!
이것도 탈 수 있나봐. 이거 타보자, 이거 타보자.
저거.
이거, 친구야, 이거 타보자, 이거. 이쪽으로 와. 빨리 일로 와. 빨리.
맞았다!
가자. <laughs> 쟤네들 뭐 하는 거야? <laughs> 쟤네 뭐야? 쟤네 뭐야? 풍선 타고 올라가는데? 자, 우리 출발해봐.
아빠. 띠, 우리, 우리, 우리.
뭐야, 너 또 나, 띠리리리. 띠리리리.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 근데 이거? 어?
아, 저 핸디캡.
띠리. 근데 이거 이렇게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띠리리리.
떨어진. 아, 빨리 꺼, 아빠.
띠리리 꺼. 와, 이게 뭐야?
오! 오!
<laughs> 빨리 내려. 다시 타자.
오, 여기.
제대로 <laughs> 좀 타, 이제. <laughs> 뭐야, 뭐 하는 거야. 얘네들 뭐야, 이거. 아, 일로, 일로, 일로. 뭐야, 이건 또 뭐야.
얘는 뭐야?
너, 뭐, 누구야, 저건 또. 뭐야, 내가 타야 돼. 내가 탈 거야. 가자. 출발. 이거 출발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요거다, 요거, 요거. 출발. 출발. 왜 안 가? 이거 어디 출발하는 거야? <laughs> 어?
아빠, 이거 눌러야지.
눌렀는데? 이거 뒤로 가는 거잖아.
아빠.
왜? <laughs> 뭐야. 이거 어디 가는 거야? 쟤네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아니야. 아빠, 어디가?
뭐야, 이거. 야, 누가 나한테 이거 막 쐈어!
<laughs> 나이.
쟤가 나 쐈어!
아빠, 살려.
야, 근데 이거 타고 어떻게 가는 거야? 쟤는 또 누구야, 또. 아, 뛰었더니 힘들다. 물놀이 가서 물 좀 하다가 와야지. 아, 시원해.
나는, 친구야, 나는 그네 탈게.
아, 이 튜브 있다. 아이고, 시원해.
오, 친구야!
거기 튜브. <laughs> 저 그네. <laughs> 야, 그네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laughs>
<laughs> 이게 뭐야, 그네가. 나도 그네 한번 타볼까? 앞으로 뒤로, <laughs> 앞으로 뒤로.
오, 너무 빨라.
<laughs> 친구야, 이게 뭐야?
안 되겠다.
아, 오!
아빠가 <laughs> 난 도와가는데?
오!
아빠, 난 도와가는데? 아빠.
가자. 야, 다음 층으로 한번 가보자.
아빠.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어떻게 타고 가? 이거 시선을 왜 탔어, 또? 이거 앞으로 어떻게 가는 거야?
아.
앞으로 한번 가봐, 이거. 이거 누르는 거 아니야? 됐다.
이.
엥, 출발합니다.
고!
아유.
아빠.
위험해, 친구야, 나와, 위험해. 이거 뭐야? 못 가게 막고 있어, 얘네들. 얘네들 뭐야? 빨리 출발해야 되는데 뭐야?
친구 같이 타.
바닥에 깔렸어. 아, 이거 애들이 하질 못하게 <laughs> 얘 또 돌아갔어, 또 이거.
아, 그 나쁜 놈.
이거 어떻게 해?
나쁜 사람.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그냥 걸어가자, 아빠.
그냥 스프링, 그래, 이렇게 우리 이거 타고 가자. 이걸 가자, 이렇게. 띠용, 띠용. 근데 이게 올라가는 게 이게 다야, 계단이?
더 다른 데 올라가는 데 없어?
아빠!
어?
아빠, 우리 같이 자동차 타자.
그래. 여기, 오, 저기, 오, 무기도 있어. 무기 상점인가 봐, 무기 상점.
저거는 사는 거야, 사가.
저기 사야 돼? 뭐로 사는 거야, 이거? 이거 뭐로 사는 거야? 이거? All item. 700. 아, 700, 해머는 700 있어야 되는 거고. 레인보우 카펫 한번 사볼까?
그래?
레인보우 카펫. 아유, 못 사겠다. 아유, 살 수 있는 게 없네. 자동차, 자동차. 이 자동차도 사는 거니?
응, 자동차 사는 거야.
이것도 사는 거야?
어, 자동차.
다 사는 거야?
응.
어허, 이거 로블록스가 없으면 자동차도 살 수가 없네.
아빠!
녹색 트레인.
아빠!
어?
아빠, 나 따라와봐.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있네.
나 점프하는 거 봐봐.
어디로 갈 건데?
다음 녀석이 한,
근데 다음 판은 없어?
다음 판은 없지.
뭐야, 이게 계단이 이게 끝이야?
응. 아빠!
제 친구 저 뭐야. 자동차 타고 <laughs> 좀 날아다니고 있어.
아빠!
여기 한번 가보자.
따라다녀.
여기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오, 이거 아무것도 없나 봐.
떨어지면 악마돼.
오, 아, 이거 뭐야? 오, <laughs> 띠용용용용용용용.
아빠 안 되겠다.
띠. 아, 이거 계단 이렇게 해서 이거 점수 모으는 건가 봐.
아빠 안 되겠다.
왜?
내가 자동차 설치해줄게.
오, 야, 자동차 내려온다! <laughs> 자동차. 자동차 어디 설치했어?
아, 사서.
자동차가 내려온다! 자동차 또 어디 샀어? 돈 있었어?
응. 자동차!
아, 뭐야! 아, 깔렸어!
<laughs> 아빠, 나 타고 있어!
아, 어디 있어?
아빠!
<laughs> 야, 자동차가 난리도 아니야.
아빠, 나 떨어졌는데? 아, 아빠, 나 떨어졌어.
뭐, 여기 자동차 운전하는 사람도 있네.
안 되겠다. 자동차로 재밌게 해야겠다.
요번엔 철봉 한번 타, 이거 한번 타보겠다. 으쌰, 으쌰, 으쌰. 한번 나도 날아가 볼까?
친구야, 이젠 내가 자동차 타고 날아갈게.
유후!
친구야, 1, 2, 4, 간다!
우후! 와, 하늘 위에서 아래를 보고 있으니까 완전 좋다. 뭐야. 자, 뛰어내리면서 스프링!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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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풍선!
어떡해, 어떡해.
우후!
아빠 떨어져봐.
유.
아빠 떨어져봐.
어디로?
아, 계단으로 떨어져봐.
떨어지면서 스프링! 아이고, 아니네.
아빠, 제일 처음에 봐봐.
왜? 아, 저기 자동차, 너 저기 자동차 있는 데 간 거지?
자동차 있는 데로 가봐.
풍선!
나 지금 갈 수가 없어.
계단으로 내려와.
점프가 수 있는데.
슝. 아, 다시 한번 올라가 보자. 빨리 올라와, 승원아.
그러면 내가 죽어야 돼.
슝, 슝. 근데 이거
나 싹 올라왔지, 아빠.
뭐 언제 올라왔어?
아, 나 죽어서.
<laughs> 죽으면 거기 올라가?
응.
여기 있네. 이야.
맞아.
이야.
어.
어허.
친구야, 난 모습 바꾸고 올게. 친구야.
그럼 친구야, 이제 마무리하자.
그래, 친구야.
자, 오늘은 계단, 이게 이름이 뭐라고?
계단을, 1000개 있는 계단을 올라가는 거였어요.
아, 오늘은 1000개 있는 계단을 올라가는 게임을 해봤어요.
네.
여러분들도 로블록스로 한번 해보세요.
네.
빠이빠이, 안녕.
이거 엄청 재밌었어요.
엄청 재밌어요.
네, 이거 너무 재밌어요.
안녕.